재생하는 순간 악몽. 오, no, no. 그래도 아, 플레이. 중도 요정, 중도 요정. 네, 이제 저희가 두 번째 코너인데요. 네.
기대됩니다.
기대되시죠? 네, 두 번째 코너는 제가 어쨌든 첫 번째 코너는 이제 중도에 대한 것들 의견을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 보니까 요즘에 사람들이 의견, 자기들의 의견을 뭘로 해요? 막 댓글들 많이 하잖아요.
음, 댓글.
예.
음, 음.
근데 이게 좋은 댓글은 괜찮아.
음.
근데 요즘에 악플도 많이 달죠. 예, 속상해요.
속상하게. 어, 어, 어.
저희 바른미래당도 악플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정면 돌파 해보자 이거죠.
<laughs> 음, 음, 음.
네, 괜찮죠? 어, 이 두 번째 코너 우리 정두환 씨께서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그럴까요? 재생하는 순간 악몽이 되살아난다. 아, 플레이.
아, 그래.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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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그게 바로 예능이에요. 예. 우리가 사실 말을 하면서 이제 연기자들 보면 막 연기를 하잖아요. 그게 결국 자기의 의사의 표현을 좀 더 정확하게 전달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막 악몽 되살아나거든.
아, 아.
응? 그럼 우리 악몽은 뭔지 <laughs> 한번 보고 가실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럼 그렇지. 진정한 보수는 무슨 크크크크크크. 의리도 없어. 일도 안 해. 밥그릇은 있어야지. 그렇지. 아니 의리도 없고 일도 안 하고 밥그릇. 아, 밥값도 안 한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두환이 십새끼 여기 있다. 에휴,
어휴, 네. 우리가 근데 아니 저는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어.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겠다.
우리가 진정한 보수는 아니잖아.
아니죠?
그죠? 우린 중도라고 했는데 일단 진정한 보수는 아니에요.
음. 음.
네, 그거는 동의할 수는 없고요.
보수는 결코 아니에요. 어, 어.
네, 근데 이제 의리 없어 일도 안 해 밥값 하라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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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밥그릇은 있어야지 이랬는데 의리가 없다는 단어 왜 나왔을까요?
일단 뭐 국민의당하고 바른정당 이렇게 합쳐가지고 잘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해서 국민들이 기쁜, 기쁘도록 해보겠다고 하고는 결혼하고 일 년 내내 집안 싸움 했으니까
음, 네네네. 네네네. 네. 그쵸. 집안 싸움 하다 이제 또 이혼했어.
드디어 이혼했으니까 아, 참 못 볼 걸 많이 보여줬죠.
그죠. 네, 결별까지. 뭐, 예. 이 말은 또 말을 못 하겠네.
응?
근데 이제 일도 안 해, 이거는.
맨날 싸우니까 일도 안 하죠.
중도 요정, 중도 요정. 근데 이제 아무래도 뭐 보여주는 게, 표면에 보여지는 게 매일 싸우는 모습만 보여지다 보니까 왜 이렇게 니네 집안 싸움만 하냐, 빨리빨리 일 좀 해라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응.
근데 다행입니다. 일은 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정실으면 헤어져라. 그래서 이제 헤어졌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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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럼 두 번째 악플 한번 볼까요? 네. 한번 읽어보세요.
바른이라는 단어가 안 어울리는 당신들.
음.
기대도 실망도 없다. 다시는 안 보고 싶다. 아, 근데, 근데 이거는요.
아, 네.
음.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바르게 살고 미래를 만들어 보겠다는 취지로 만들었다.
아, 아, 그게 안 돼 있으니 그리 해보겠다.
그렇게 좀 이해해 주세요. <laughs> 저희가 그렇다네요. 네. 어, 근데 맞아요. 사실은 저희가 지금 아우 삼 퍼센트 참 창피해요.
아, 삼 퍼센트.
그죠? 네, 처음에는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예, 이렇게 갔었죠.
어. 어, 신기하죠? 그래도 삼 퍼센트라도 나오는 게 저는 거꾸로.
그거는 이제 우리의 위안이지.
아니, 아니.
그죠?
저 같으면 안 줄 것 같은데 삼 퍼센트씩이나 나오는 것도 신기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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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나마 그래도 그 삼 퍼센트라는 건 약간이라도 어, 니네 좀 제발 좀 잘해봐라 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죠.
그나마. 그나마. <clears throat> 제발 좀 해봐. 네. 음, 음.
어, 기대도 실망도 없다. 충분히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음.
네, 기대와 실망 저버리지 않도록 하여튼 열심히 하세요. 네? 네.
죄송.
자, 두 손 들고 계세요. 네. 중도 요정, 중도 요정. 자, 어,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 날 또 제이티비씨 뉴스 채널에 나온 악플, 어, 한번 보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음.
어, 박지원이 그랬죠. 안철수 바른미래당으로 복귀할 것 백 퍼센트 확신한다. 에? 라는 기사에 달린 댓글인데요. 아니 왜 자기가 확신해? <laughs> 참 나와. 어쨌든 어, 네.
어, 어떡하지? 이건 악플이 아니고 사실인데.
네네. 근데 이제 바른미래당 안 들어오고 또 신당 만들면 코미디지라는 이제 악플이 달렸어요. 그건 뭐냐면 이제 안철수 대표가 바른미래당에 안 들어오고, 어, 다른 데를 가실 것이다.
아. 음. 음.
왜 이런 악플이 달렸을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바른미래당 돌아오실 거예요.
돌아오시죠?
어.
네, 당연히 돌아오셔야죠.
어, 어.
어떻게 하시나요?
이번 주에 들어오실 것 같아요.
아, 이번 주?
어, 빠르면 내일이라도.
오, 급한데요? 진짜?
어, 어.
네.
아무리 늦어도 이십 일까지 오실 것 같은데요.
어, 네네네.
음, 음.
이십 일까지는.
이것도 내기할까요?
그럴까요?
넘어가고.
이것도 그러면 하여튼 이거 위험합니다.
<laughs>
네.
음, 아, 어, 어.
네네네.
백 퍼센트 들어오실.
자, 이번에 이제 그 손학규 대표님 기자회견 때 나온 댓글입니다.
네.
이건 바른미래당 바로 직 홈페이지에 뜬 게시물이에요.
어. 네. 어, 어떤
손학규 대표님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게 이제 그 청년을 많이 들어와라라고 하셨, 하시면서 이제 일억이라는 말씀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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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하셨는데
일억.
네.
일억 제대로 된 방향성이 없는데 일억이라면 매춘이 아니냐.
아, 매춘?
음.
예.
아, 그 앞에 조건을 못 보셨구나.
야, 그랬나 보다.
예, 그래서 정확한 방향성이 뭐냐.
자격이 되면.
네.
젊으면, 젊은 사람이면 다 준다는 게 아니고 자격이 되면.
그렇죠. 네네네네.
아, 우리도 많이 가립니다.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바른미래당.
<laughs> 아니, 그리고 대표로서의 역할을 주어주는 거기 때문에, 네, 그거는 저도, 네, 맞습니다.
그럼요. 음. 소명의식과 공심이 없는 분이 정치를 하면 이 꼴 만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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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젊다고 다 옳은 거 아닙니다.
예. 아니, 그럼 뭐 제가, 예.
어, 당당하게 들어와서 그 기준에 합당함을 증명해 주세요.
그렇죠. 증명했을 때 일억입니다.
음.
만약 그럼 뭐 저도 저희 딸 요번에 <laughs> 청년이 됐는데 무조건 여기 보내서 일억 받는다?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요. 분명하게 그 저기 조건이 있으니까 그거 보세요. 이해되셨죠?
네, 맞습니다.
안 대표의 이름이 안철수잖아요.
음.
왜 철수인지 아세요?
네네네. 왜 철수예요?
어, 여기 댓글에는 이상한 댓글에는 뭐 본인이 철수했다고 자꾸 그러는데 대한민국 정치, 기득권 정치, 패권 정치, 썩은 정치 철수시킬 사람 안철수뿐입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철수입니다.
음, 그래서 철수다. 네. 어쨌든 결론.
철수시키려고 들어온 게 철수입니다.
네.
<laughs>
<laughs> 어, 일단 어, 이 방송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 저는 좀 기대감과 설레감이, 설레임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사실 국민들이 늘 우리한테 던지는 질문이었거든요. 니네 중도정당 뭔데? 저도 늘 그 얘기하면은 그게 말이지 이렇게 했는데 그 중도에 대한 개념들을 우리 국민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예, 또 좋은 얘기 아닌 우리 악플을 통해서 저희 바른미래당이 좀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예, 또 제가 또 개그맨 출신이다 보니, 네, 조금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재미있게, 예, 이 코너를 만들 수 있어서, 어, 저는 되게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즐거우셨나요? <laughs> 제 소감은 그렇습니다. 네, 우리 정두환, 예, 씨는 소감이 어떠세요?
어, 저는, 저는 이렇게, 유, 이렇게 유명한 문형주 개그맨, 전 개그맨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 정말 영광이었고, 또 우-, 우리 이 유튜브 하는데 첫, 첫 게스트로 초대해 주셔서 뭐 평생 간직할 것 같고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맞아, 일기 쓰셔야 돼요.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어, 어.
그리고 오늘 하다 보니까 아, 여전히 뭐 떨려서 그런지 원체 생겨 먹어서 그런지 재밌게 안 해서 되게 좀 미안하고, 어떻게 준비를 잘해서 과외 수업이라도 좀 받아가지고 다음엔.
네. 네. 네, 네. 음. <laughs> 그 우리 끝나고선 둘이서요 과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꿈의 사회로 <laughs> 네, 창의적인 것들을 과외받고, 저는 그럼 또 네, 방송에 대한 선배로서 <laughs> 네, 한 수 가르쳐 주리라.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어쨌든 오늘 방송 첫날이었는데요. 어떠셨어요? 어, 저희가 생각하는 취지들이 있는데요. 그 목표점을 향해서 열심히 한번, 어, 달려가 보겠습니다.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아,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어쨌든 구독. 제, 아까 원래 저희가 쾌변을 좀 싸게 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말씀하실 것들을 많이 좀 던져주신다면 그것들을 저희가 풀어나가면서, 예, 정말로 국민들의 그 답답한 응어리를 그냥 쫙 쌀 수 있도록, 쾌변을 쌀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저에게 쏴주세요. 뭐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다면 중도 요정, 중도 요정. 자, 이제 또 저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정두환 위원장님, 우리가 같이 인사를 해야 돼요.
음.
제가 요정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마지막은 뾰로롱 하고 사라져야 되는데 우리 어떻게 할까요?
뾰로롱.
뾰로롱 이렇게요.
<laughs> 뾰로롱 이렇게?
또 뾰로롱 이렇게요. <laughs> 네. 그러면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다음 주에 다시 예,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쪽이군요, 이쪽이군요, 이쪽이군요. 자, 다음 주에 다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뾰로롱.
뾰로롱!